안녕하세요. 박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저희 집 베란다에 잘 지내고 있는 아이들, 예쁜 아이들, 몇몇 아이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고요. 이쁘죠? 골든 글로우. 색감도 아주 음, 초록초록 하면서 연두빛을 띠면서 아주 이쁘고요. 그리고 잎장 끝에다가 이렇게 새가 날아서 이렇게 흉터를 내놨네요. <laughs> 이렇게 발자국을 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도 묵은둥인데 제가 적심하고 삽목해서 뿌리 내리고 이제 지금은 아주 이쁘게 잎장도 작아지면서 귀엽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고요. 또 이 아이는 이 아이는 티피라고 하네요. 처음 제가 데리고 올 때는 정녀라고 데리고 왔는데 사장님도 이름을 몰라서 정녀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밑에 이래 티피라고 이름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티피라고 이름을 찾았습니다. 티피 이쁘죠? 그리고 저희 집에 있는 티피, 이 아이도 티피인데 이 아이 사구도 있고요. 이 아이는 색감이 파랗죠. 그리고 이 아이는 빨갛는데 이 아이는 묵은둥이라고 합니다. 묵은둥이 아이라서 제가 적심하고 삽목에 있는 아이인데 지금 이쁘게 잘 지내고 있고요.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면 이렇게 빨개지고 티피가 지금도 이 아이도 이제 묵은둥이 데리고 <laughs> 잎장끝이 좀 빨개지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두 아이가 있답니다. 티피 두 아이가 있어서 이제 이 아이는 묵은둥이, 이 아이는 이제 묵은둥이 데리고 가는 아이. 이쁘죠? 티피, 티피가 두 아이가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엘프 이쁘죠? 블루엘프 잎장끝이 아주 빨갛게 이쁘답니다. 짱짱하고 이 아이도 묵은둥이 아이인데 제가 이래 다섯 아이를 적심해서 합식을 했답니다. 이제 이래서 뿌리 잘 내리고 지금 잘 지내고 있으니까 예쁜 모습을 할 거예요. 예쁘죠? 짱짱하니 블루엘프랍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귀엽죠? 이렇게 콩분에서 잘 지내고 있는 이꼬지 아이 오팔리나, 너무 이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오팔리나 짱짱하고요. 이쁘죠? 오팔리나랍니다.
이 아이는 프리티, 프리티 합식한 아이들. 이 아이들도 다 잇꽃이 아이들인데 뿌리 다 내리고 해서 제가 이렇게 예쁘게 합식을 했답니다. 콩분에. 이쁘죠? 음, 프리티. 그리고 이 아이는 김치 냉장고에서 나온 화이트 그린이 너무 이쁘죠? 제가 적심해서 여름에 적심해서 김치 냉장고에 포장해서 다 여놨다가 이래 가을이 들면서 제가 이래 끄집어내서 이래 또 삽목에서 뿌리 내리고 이래 해서 제가 이래 또 분갈이를 콩분에다 했답니다. 너무 이쁘죠? 이래서 다육이 생명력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는 또 특히나 김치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요. 음, 잘 지낸답니다. 이쁘죠? 제가 이 아이는 분지도 많이 하는데 작게 키우려고 이렇게 콩분에 이제 분갈이 해봤답니다. 이쁘죠? 귀엽고. 그리고 이 아이는 백봉, 잇꽃이 아이 백봉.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. 꽃이로 키워서 이래 아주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이 화분에 너무 잘 어울리죠? 귀엽고. 예, 백봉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 모를 아이, 이건 다육이 매장의 사장님도 모르시는 아이라서 저도 이름을 모른답니다. 이쁘죠? 근데 너무 이뻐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이 아이는 묵은둥이 아이인데 손톱이 뾰족하네요. 뾰족하고 색감도 보랏빛으로, 아주 진한 보랏빛으로 너무 이쁘고 이쁘네요. 와인 색감으로 너무 이뻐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이제 예쁜 분에 분갈이를 해줬답니다. 한두를 적심해서 이 아이도 삽목 분갈이 이쁘죠? 이제 이쁘게 또 자랄 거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천대전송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쁘죠?
아주 수박같이 아주 이쁘게 <laughs> 생긴 아이네요. <laughs> 그리고 위에는 노랗게 이렇게 음, 변이가 왔는 건지 원래 이런 건 아닌데 음, 이쁘죠? 음, 이뻐서 제가 또 보여드립니다. 가슴 노랗고 이쁘네요. 천대전송. 얘도 묵은둥이래요. 묵은둥이라서 이래 그냥 냅둬도 이래 잘 자라고, 음, 잎장만 이렇게 작아지면서 이 아이도 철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음, 이쁘죠? 천대전송이고요. 이 아이는 살구미임금 색감이 이쁘죠? 음, 금이 좀 많이 들었죠? 세월이 가면서 이렇게 금이 많이 변하네요. 이렇게 이쁩니다. 잘 지내고 있고요. 너무 이쁘죠? 노랗고 살구미임금이고요. 이 아이도 정말 이름이 궁금한 아이, 제가 이 아이도 데리고 왔어요. 저희 집에서 묵은둥이랍니다. 그래도 이쁘죠? 적심해서 뿌리 내리고 한 아이, 이렇게 콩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했답니다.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색감이 너무 이쁘고, 어, 이름은 모르겠네요. 이쁘죠? 음, 이 아이도 있고요. 자, 이 아이는 나울, 나울 적심해서 뿌리 내린 아이. 이쁘죠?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 아이들은 막 크진 않고 이대로 콩분에서 잘 지낼 거예요. 이쁘죠? 아주 색감도 이쁘고요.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가, 이 아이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
음, 이 아이도 이렇게 구멍 없는 잔에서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. 이쁘죠? 귀엽고. 여기서 오래오래 지내고 있답니다. 지금 그냥 이대로 얼음땡 하고 있어요. 네, 안에 속 입장은 지금 짠짠하게 또 노는 것 같아요. 이쁘죠? 이 아이 있고요. 이 아이 넘발디금, 이 아이도 독특하니 이쁘죠? 넘발디금 입장이 이리 금이라서 좀 특이하게 생겼죠? 그래서 넘발디금이고요. 목대도 이래 있고, 이런 아이는 좀 더 마르면, 끝이 마르면 떼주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넘발디금 보여? 이 아이는 핑크베라, 지금 적심해서 삽목해 갖고 잘 지내고 있는 아이 이쁘죠? 지금 속 입장이 많이 뻗치고 올라오고 있어요. 요 겉 입장은 이제 뿌리 완전 내리고 이제 하면 다 떨어지고 예쁜 아이만 쏙 나오겠죠? 네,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. 이쁘게. 핑크베라 너무 이뻐요. 어, 이 아이는 수련 이쁘죠? 수련 삼두 이렇게 이쁘게 잘 지내고 있고요. 색감도 아주 이쁜 것 같아요. 수련이고요. 이 아이는 멕시코 마리아 이쁘죠? 손톱이 뾰족뾰족하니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합식한 아이들 블루엘프 같아요. 제가 이름을 모르는데 봤을 때 블루엘프라고 블루엘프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적심해서 이 아들은 다 삽목한 아이들 뿌리 내리고 그런 작은 아이들 다 이렇게 합식했답니다. 이쁘죠? 잘 지내고 있고요.
어? 이 아이는 치와와금, 치와와금이라고 여기 금기가 있죠. 이렇게 치와와금인데 이렇게 분갈이하고 지금 좀, 좀 한참 됐어요. 예, 성장을 많이 했네요. 이쁘죠? 화분보다 더 커졌어요. 아주 이쁜 것 같아요. 치와와금 이쁘죠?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아마빌레, 아마빌레, 이 아이는 아마빌레인데 제가 한두를 이렇게 여기다가 분갈이 했답니다. 이쁘죠? 잎장끝이 빨갛고 핑크핑크 하면서 아주 이쁘네요. 아마빌레. 네, 아마빌레고요. 이쁘죠? 이 아이도, 이 아이도 이름 모를 아이. 저희 집에서 묵은둥이 아주 이렇게 제가 적심하고 난 뒤 아이들이 이렇게 또 자라나서 아주 이쁜 이렇게 수형을 잡고 있어요. 쪼꼬미들이 귀엽죠? 너무 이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아주 조금 조금 해서 너무 귀여워요. 네. 예쁜 수형 잡고 있고요. 이쁘죠? 우리 화분에 쪼꼬미를 심었답니다. 분갈이 했어요. 너무 이쁘죠? 네. 이 아이들은, 이 아이들 너무 이쁘죠? 네, 나울도 있고요. 프리티도 있고, 이 아이도 있고요. 아주 이쁘답니다. 이렇게 합식한 아이들. 여기 이 아이는 철화 같아요. 이렇게 합식한 아이들.
그리고 이 아이 예쁘죠? 이 아이들도 적심하고 난 뒤 새 자구가 나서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. 예쁘죠? 예쁘고요. 이 아이들도 아주 적심하고 난 자리에 이렇게 예쁜 자구를 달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빙 둘러서. 이 아이도 이름이 없답니다. 근데 이 아이가 크면 너무 이쁜 색감을 띠고요. 이쁘더라고요. 이쁘죠? 있고요. 이 아이도 합식한 아이들 이쁘게 잘 자라고 있죠. 이렇게 꽃에도 물고요. 적극성 아니다, 아니다. 이 아이는 이 아이 이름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하도 많은 아이가 있다 보니까. 음, 이래 있고요. 이쁘죠? 합식 아이들. 자, 여기도 합식 아이들 면봉도 있고요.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 아이를 잎을 한 개 여기다 꽂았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 꽃대도 물고요. 누비 네클레스 이쁘죠? 음, 잎장 하나 요 꽂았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답니다. 한 줄기가요. 꽃대도 물고 있고 이쁘죠? 이 아이는 큐티피치라는 아이고요. 이쁘죠? 이 아이도 새가 이래 상처를 내놨네요. <laughs> 네, 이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. 큐티피치 동글동글하니 사탕 같아요. 아주 이쁘고. 그래서 큐티피치랍니다.
이 아이는 이번에 합식한 아이들 온슬로우 이쁘죠? 이제 삼두 합식을 했답니다. 새 아이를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이쁘게 온슬로우 이쁘죠? 잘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집에 이 아이 러블리로즈 아이들이 하나하나씩 다 어떻게 이런 얼굴 가지고 아주 이쁘네요. 그죠? 장미꽃 같죠? 합식한 아이들 여기는 잇꽂이에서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아주 이쁘죠? 이렇게 러블리로즈랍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흑계리, 흑계리 제가 적심해서 삽목에서 뿌리 내리고 한 아이, 이래서 여기다가 분갈이를 했답니다. 이쁘죠? 이 아이도 이제 봄이 되면 아주 이쁜 모습으로 성장을 할 거예요. 지금도 많이 성장하고 이쁜데 더 이쁘겠죠? 지금 보라보라 보라빛으로 아주 이뻐요. 흑계리 귀엽죠? 이 아이는 저 모수는 아주 크게 저렇게 자리 잡고 있답니다. 음, 이렇게 몇 아이들 적심해서 제가 삽목해갖고 뿌리 내리고 해서 몇 아이들을 키워봤답니다. 이쁘죠? 음, 이렇게 헛개리는 번식도 잘하고 아주 음, 삽목하면 뿌리도 잘 내리고 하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선물도 하나 주고 저도 이래 하나 가지고 있고 그래 하고 있답니다. 이쁘죠? 음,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헛개리고요.
이번에 이렇게 쪼꼬미들을 합식을 해봤답니다. 네, 합식 모듬 합식 모듬으로 아주 작은 아이들을 다 이렇게 나울도 있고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다 이렇게 합식을 해봤답니다. 이렇게 자라면 귀엽겠죠? 예쁘고 합식을 했어요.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여기서 영상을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